측천무후입니다.
네.
측천무후를 역사가들은 매도합니다.
그렇죠.
여자가 찬탈했고 그러는데 이 사람 뭐라고 그러냐면 남편 고종보다는 10배쯤 낫고 아들 중종보다는 1만 배 낫다. 그러면서 도대체 정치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인재등용인데 인재등용을 그보다 잘한 사람이 어디 있었냐. 어? 그 뭐라고 한다면 그 밑에 있는 놈들이 신통치 않았던 거지. 그런 군주가 어디 있었냐. 그래서 명찰선단했다고. 그 말로 밝게 보아가지고 판단을 아주 잘한 사람이야. 사실은 우리는 대단히 기분 나쁜 얘기지만은 고구려 백제 멸망시킨 때에 실제 주도자가 측천무후입니다. 전국으로 봐서는 대단한 의인이 되는 거죠. 또 유교시대지만 유교와 불교와 도교를 합치는 그 삼교 합의를 이끌어낸 것도 측천무후. 그냥 부귀족을 때리면서 그 이 사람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걸 혼합시키는데 굉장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도 82세까지 살았고, 그런데 뭐 잔인하기로는 딸도 죽이고 뭐 자기 저 언니도 죽이고 뭐 그냥 아들도 세웠다가 바꿔치고 뭐 참 뭐 대단합니다.
다 죽였죠.
뭐 어쨌든 그거는 그 정도로 하고 그러니까.